네, 체이스 은행에서 어, 은행 계좌를 만들었어요. 예전에 비오에이에서 체이스에서 제가 만들어서 사실 썼었습니다. 이게 대학 제가 박사 시절에 만들었었는데 그때만 해도 뭐 좀 쉬웠죠. 왜냐하면은 그 대학원생은 어쨌든 학교에서 direct deposit이라고 이제 그 돈을 넣어주는 게 있거든요. 그리고 그때만 해도 이제 ITIN number라 그래서 Social Security number만큼 좋진 않지만은 어쨌든 <clears throat> 학교에서 상당히 모든 걸 보증해주고 학교 앞에 있는 branch들은 보통 대학원생들한테 특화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대학생, 대학원생들 워낙 많이 상대하니까 뭐 상당히 좀 쉽게 쉽게 모든, 모든 게 approve 승인이 떨어지는 편이죠. 근데 이제 다시 와서 제 일반 개인으로서 여기 만들면 상당히 지금 증명해야 될 게 많습니다. 특히 두 가지가 꼭 필요한데 어, Social Security Number 에스에스엔 있으시면은 꼭 원본을 가져와셔야 돼요. 저는 사본이라서 아주 고생했는데 예전에 제가 SSN 원본을 가져와서 업데이트를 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옛날 그 bank account지만은 어, 기록이 그대로 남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굳이 체이스에서 아, 필요가 없다. 원래 다시 올 뻔했어요. 근데 잘 해결이 됐고요. 아니면은 그 주 아이디가 필요해요. 주 아이디는 보통 제일 많이 쓰는 게 운전면허증이죠. 운전면허증인데 운전면허증을 하려면 또 이제 시험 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아예 그냥 그 운전면허증이 아닌 그 state identification을 신청하시면 돼요. 돈이 한 뭐 이십 달러가 들긴 하는데 어쨌든 좀 유효기간이 깁니다. 한 팔 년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기니까 그걸 하나 저도 만들려고 이번 앞으로 아, 이 많이 필요하겠어요. 앞으로는 이게 뉴욕시티 제가 identification 가지고 있는데 어, 그건 별로 이런 그 재무적인 상황에서는 도움이 안 됩니다. 참고하시고요. 한- 만드는데 제가 아홉 시에 가서 지금 이제 <laughs> 두 시간 걸렸어요. 두 시간. 와. 그래서 두 시간 만에 다 만들었는데 뭐 이것저것 이제 워낙 친절하게 잘 알려주는 분이라 앞으로 어떻게 뭐 쓰면 좋다는 것까지 다 앱 사용법까지 다 알려주시다 보니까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뭐 잘 다 끝났고요. 어, 여러분들도 꼭 만드실 때 꼭 가져가야 되는 게 뭐다? 어, 일단 여기 산다는 걸 증명할 수 있는 어, pay stub이라고 하죠. 그래서 뭐 이런 명세서를 가져가는 게 좋은데 그 주소가 나와 있는 거라 해야 돼요. 그리고 어, 핸드폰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여주는 거는 안 됩니다. 꼭 출력한 걸로 가져오시고요. 그러면 만드실 수 있어요.